하만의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의 위기를 왕에게 모두 꾸밈없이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하만의 모든 계획이 들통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말씀에서 결과적으로 하만은 목매달아 죽임을 당하게 되면서 그의 계획은 거꾸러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형통할 것 같고 잘 될 것 같고 그리고 목적을 이룰 것 같던 그 모든 음모들이 이제는 서서히 무너져 내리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대적했던 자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하만의 결국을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를 장대에 달아서 그를 목매달아 죽이고 그의 죽은 모습을 천천히 음미하려고 했던 그런 하만이 도리어 자신이 장대에 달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생각지도 못했던 큰 위기가 그의 인생 가운데 찾아왔고 결국은 멸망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민족을 살리시고 그들을 그루터기처럼 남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나라가 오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마귀에게 붙들려서 결국은 마귀를 따라 살다가 하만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결국의 진리는 한 가지인데 하나님께 대적하는 자는 멸망할 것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온전한 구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 유다 민족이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였고 도저히 살아나갈 방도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살 길이 열려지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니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에스더가 눈물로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왕 앞에 엎드려 도움을 간청하고 왕은 그의 도움을 듣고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하만은 죽었고 이제 남겨진 문제가 한 가지가 있는데 조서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왕의 이름으로 유다 민족을 멸하라고 한 그 조서는 여전히 전국 각 지방으로 나가 있고 이제 때가 되면 그 주변에 있는 유다인들을 멸시하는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유다 민족을 멸망케 할 것인데 이것은 여전히 유효하니 왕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눈물로 울면서 이제 왕의 도움을 간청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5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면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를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이렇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서의 내용은 11절의 내용과 같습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라는 것인데, 이 조서는 왕이 내려준 살 길이었습니다. 에스더가 자신의 민족이 죽게 되었다고 간청하자 왕이 그 뜻을 들어서 도와주고자 하나 이미 내려진 조서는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왕의 명령으로 왕의 인장이 지켰기 때문에 그날이 되면 민족들은 유다인들을 공격해야만 합니다. 그러니 왕이 지금 11절의 내용의 조서를 허락해 준 것인데, 그것은 유다인들이 스스로 자신의 세력을 결집해서 자신을 죽이려는 자들과 싸워도 무방하다는 왕의 명령이 새로 조서로 꾸며진 것입니다. 그러니 살 길이 열려진 것이죠. 왕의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유다인들은 그날 아무런 것도 하지 못한 채 죽임을 당해야 됩니다. 그들이 무기를 든다거나 세력을 형성하면 도리어 더 큰 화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왕이 합법적으로 에스더의 간구를 듣고 새로운 조서를 내려주었으니 유다인들은 자신의 목숨을 위하여 함께 모여 세력을 펼쳐도 되고, 그리고 도리어 적들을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할 수 있다는 새로운 조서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민족들이 그들을 공격할 수도 있지만 그날에 유다인들 또한 자기들을 공격하는 자들을 미리 공격할 수도 있고 또한 그들을 정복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불가항력적으로 공격받는 것은 죽을 일이지만 자신이 무기를 들고 미리 그날을 대비하고 세력을 형성하고 또한 그날에 자기들을 누가 공격하려는지 미리 알고 자신들이 선제적으로 공격할 수 있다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살 길이 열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들에게 살 길이 열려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입니다. 다 막혀 있어도, 사방이 막혀 있어도 하늘은 뚫려 있는 것이요, 이 땅의 모든 문제가 다 찾아와서 도저히 살 길이 없다고 우리가 괴로워할 때도 하나님의 구원은 언제라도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신묘막측하지 않습니까? 에스더가 금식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바뀌겠습니까? 모르드개가 금식한다고 바뀌겠습니까? 그렇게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그 금식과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것을 바꿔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사람의 능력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죽도록 내버려두고 방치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침내 구원하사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다 죽게 생겨서 절망에 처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님은 반드시 주님을 찾는 자를 살도록 해주시는 하나님, 반드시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제 나는 죽었구나. 이제 나는 끝났구나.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내 스스로도 이 일을 헤쳐나갈 힘이 없으니 이제 어떻게 한단 말인가. 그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살 길이 있습니다. 100가지 계획 중에 100가지 계획이 다 실패해도, 내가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다 끝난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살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인생은 자신의 인생을 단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끝났다라는 말은 주님 앞에 통용되는 말이 아닙니다. 언제라도 살 길은 열려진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 언제라도 길은 새롭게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광야와 사막 가운데 길을 내시고 또한 생명수가 터져나오게 하신 하나님, 그것이 구약에서 끊임없이 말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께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 보니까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사람들은 내가 기도하는지 몰라요. 조용히 은밀한 곳에 가서 내가 눈물로 기도할 때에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가서 우리 민족을 살려주소서, 하만이 내린 조서 때문에 다 죽게 생겼습니다 울부짖었던 것처럼 아무도 보지 않은 곳에 나아가 우리가 기도하면, 아니 아무도 보지 않은 곳에서 기도한다고 해서 무슨 변화가 있겠는가? 사람도 알지 못하는 그 은밀한 그 속삭임을 누가 듣겠는가 싶지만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것을 갚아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42편 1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 그분이 마침내 나를 도와주사 도리어 어려움 속에서 찬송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바꾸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위기에 처할 때 어디를 바라봐야 되는가? 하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주신 우리 신앙의 관점은 이 땅의 문제에 휩싸여서 문제를 보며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눈을 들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렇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간구할 때 주님 우리의 기도 속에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 유다 민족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새로운 조서가 전국 각지로 떨어져 내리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유다인들이 눈물을 흘리다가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잔치를 벌이고 기뻐합니다. 이제 우리는 살았다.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법이 떨어져 내렸고, 이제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이제 마침내 적들과 싸울 용기와 힘을 얻고 법적인 지지를 받았으니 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 그리고 유다 민족이 무엇을 기뻐합니까? 모르드개가 권세를 얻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유다 민족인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고 모르드개는 왕의 신임을 얻게 되었고, 이를 통해서 조서가 떨어져 내렸는데, 아니 누구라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 내용을 보면 어떤 말이 듭니까? 왕이 유다인들의 편에 서 있구나. 그러니 누가 감히 함부로 유다인들을 공격하겠습니까? 그러니 유다인들에게 이를 갈고 있는 그런 원수 같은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포기하게 되고, 도리어 말씀을 보니까 어떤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유다인 되기를 원해서 유다인으로 자신의 민족을 바꾸는 사람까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유다 민족이 각광을 받고 존경을 받고 존중을 받고 유다 민족의 시대가 열렸다고 판단해서 많은 사람들이 유다 민족에 붙고 있는데, 누가 감히 유다 민족을 전체가 다 힘을 모아서 공격하겠습니까? 이제 위험도는 낮아졌고 도리어 유다 민족이 더 큰 힘을 얻어서 그날이 되면 원수를 갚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의 말씀을 보면 유다 민족이 처절하게 그들 가운데 원한을 갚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노를 그들 가운데 쏟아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도리어 화가 변하여 주님의 은혜가 되었고 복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인생 가운데 유다 민족과 같은 절대적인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은 골방이니 아무도 보지 않은 그곳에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시고 또한 원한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 가지고 낙심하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향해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